안녕하세요, 코핑입니다. 자, 차트 분석만 하고 요거 다음에 이제 제가 대선 관련된 정보로 바로 또 업로드 할 텐데 그거 챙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슈는 안 보고 이번엔 차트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전쟁이 조금 일단락 됐어요. 이란에서 이제 <clears throat> 반격하지 않겠다라는 의사를 표명을 했기 때문에 일단락 되긴 했는데 아직도 이제 전쟁이 끝난 건 아니고 진행 중이기 때문에 긴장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제가 61K, 그러니까 이제 저번 주에 61K가 깨지면 일단 매매하지 말고 관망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번 주 방향성을 보자면 일봉 같은 경우에는 롱 추세를 지금 지지해주고 있는 상황에서 수렴 진행 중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빠르면 이제 항상 월요일날 조금 큰 변동성이 나왔으니까 요즘 추세는 빠르면 이제 월요일날 움직일 수도 있겠지만 이 전쟁 이슈가 없다라고 가정을 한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한번 다시 한 여기쯤이니까 잠시만요. 65K 근처를 터치를 해줄 가능성도 지금 현재 있습니다. 여기가 65에서 66 정도가 됩니다. 네, 66. 그래서 이제 지지 구간은 똑같이 61로 보시면 돼요. 61 밑으로 내려앉으면 일단 관망하세요. 61 밑으로 내려앉으면 일단 관망을 하시는 거고, 잠시만요. 간단하게 좀 심플하게 해드릴게요. 자, 일단 61K 밑으로 가라앉으면 일단 관망을 하시고, 그 다음에 다음 주 목표값은 65에서 66. 이슈 제외입니다. 이슈 제외. 전쟁, 경제, 파업 등. 자, 저번 주에는 미국 항만 파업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란, 그 다음에 헤즈볼라, 그 다음에 저기 라비안가 거기하고 이스라엘 이렇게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슈 때문에 나스닥도 빠지고 비트도 빠졌거든요. 예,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하루 왕복 평균 이동폭이 지금 1K에서 많으면 2K, 그러니까 최소한 1.5K는 움직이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요 정도 되기 때문에 이거 만약에 여러분들이 버티려면 5배 미만으로 하셔야 돼요. 손절 없이 없이 가져가려면 5배 미만, 요렇게 가져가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중간 강저항대가 63K입니다. 여기 힘차게 못 뚫으면 61에서 63 박스가 될 가능성 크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좀 성급하게 하지 마시고, 5배 미만으로 조금 안정적으로 가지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숏 같은 경우에는 63 돌파하고 64에 안착을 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좀 손절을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롱 같은 경우에는 61K 밑으로 이제 빠지거나 아니면 60K가 깨지면 그 두 가지 중 여러분들이 하나 선택하셔가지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차트만 오늘 주간 관점, 이슈가 있으면 요거는 다 무효화가 됩니다. 이슈가 있으면 안 돼요. 자, 요걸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